중국이 전 세계 대학교에 엄청나게 침투하는 방법이 소름 돋습니다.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중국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많은 541개의 공자학원을 운영하고 있어요. 그런데 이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해요. 한국만 봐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23개의 공자학원이 운영되고 있거든요. 특히 22개가 대학 캠퍼스 안에 있어요. 더 충격적인 건 중국이 이렇게 한국 대학에 침투하는 진짜 이유예요. 2004년 세계 최초의 공자학원이 어디에 세워졌는지 아세요? 바로 서울이에요. 중국은 과거부터 한국을 가장 중요한 문화 침투 1순위 타겟으로 정해놓고 있었던 거죠. 더 소름 돋는 건 서울대 중앙도서관에 있는 시진핑 자료실이에요. 2015년부터 8년째 운영되고 있는데 놀라운 건 서울대에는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자료실이 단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결국 언젠가는 중국이 한국 대학을 완전히 장악해서 우리 학생들의 사고를 중국식으로 세뇌할 날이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실제로 중국 통일전선공작부가 직접 관리하는 공자학원들이 한국의 22개 대학에서 중국 체제 선전을 하고 있거든요. 이 때문에 한국 대학의 독립성이 완전히 무너질까 걱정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